파이코인 홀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파이코인이요. 과거에 구억 배 상승 신화를 만들었었고 현재는 코인 시총 십사조 원이 넘어가는 시바이누를 뛰어넘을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요, 이 시바이누 코인을 파이가 뛰어넘을 거란 근거와 함께 또 굉장히 중요한 공지가 하나 나왔거든요. 그 공지까지 같이 빠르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우리 곧 있으면은 미국 대선이 있죠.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와 바이든 간의 토론이 있었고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승기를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될 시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 찾기에 현재 혈안인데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가장 큰 수혜 업종이 될 거라는 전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트럼프가 암호화폐 시장에 굉장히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트럼프 당선 시에 비트코인은 이억을 돌파할 거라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체 어떤 코인이 가장 큰 상승을 보여주게 될까? 이거에 대한 고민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요, 단연 파이코인이 그 주인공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파이코인은요, 스마트폰만 있으면은 남녀노소 누구나 상관없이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다는 이 독특한 채굴 방식, 그리고 실제로 수행해 나가고 있는 기술력을 기반으로 제이의 비트코인이 될 거라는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이런 파이코인이 더욱 큰 가치를 부여받을 수 있는 필수적인 단계인 open mainnet 출시가 올해 하반기에 될 거라는 건 기정사실화돼 있죠. 이미 파이코어 팀 그리고 니콜라스 박사가 공식적으로 밝힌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돼 있는 이 미국의 대선과 제이의 비트코인이라고 불리는 파이코인의 open mainnet 출시 일정이 겹친다는 소리예요. 그만큼 시장의 주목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open mainnet 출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파이코인의 생태계 발전인데요. 파이코인의 가치가 높게 평가되어야지만 우리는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고요. 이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파이를 채택하는 곳들이 당연히 많아져야겠죠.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시장이 어디일까요? 바로 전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국가 인도입니다. 현재 인도 인구 십사억 명을 훌쩍 넘어가고 있고요. 전 세계 인구의 십칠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런 인도에서 파이코인 유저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파이코인에 대한 가치가 높게 평가될 수가 있겠죠. 근데 인도에서 파이코인에 대한 수요가 진짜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요. 이 인도가 대체 어떤 나라냐? 이 코인 시장에 관심이 엄청나게 많은 나라입니다. 전 세계에서 코인 오너의 숫자가 가장 많은 국가가 바로 이 인도고요. 이 등이 미국인데 그 격차 비교 불가죠. 그렇다 보니까 인도에서 사랑하는 많은 수요가 있는 코인들은 대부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줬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이 시바이누 코인은요, 이 기사에서도 볼 수 있듯이 작년에 인도에서 가장 많이 거래됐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코인인데요. 인도 전체 지갑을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다음으로 시바이누 비중이 높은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어, 시바이누 코인은요, 원래 밈코인, 그러니까 가치가 없는 장난으로 만들어진 밈코인이었는데 인도를 중심으로 한 대규모 수요를 바탕으로 이제는 가치를 부여받아서 이제는 암호화폐 시총 십삼 위 자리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시바이누는요, 구억 배 상승 신화로도 유명한 코인이기도 하죠. 구억 배면요, 여러분들이 그냥 커피 한 잔 마실 커피값 오천 원만 사뒀잖아요. 그러면은 사조 오천억 원이 되는 돈입니다. 진짜 미쳤죠? 근데 실제로요, 이 시바이누에 투자해서 엄청난 돈을 벌어들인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어들인 한국 사람도 있고요. 시바이누로 한국 부자 순위가 바뀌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시바이누의 상승 배경에 누가 있었다? 바로 인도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인도가요, 이제 다음으로 픽한 게 누구예요? 바로 파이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이러면은요, 이제 눈치를 채셔야 돼요, 여러분들. 인도 내에서 파이코인에 대한 검색량을 보면 일 위에 올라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 정도로 인도 국민들이 관심이 많은 코인이다라는 거고요. 또 인도에서는 현재 파이코인의 네트워크 자체가 탄탄하게 구축이 되어가고 있고요. 인도에서 필수적인 이동수단이 이 택시라고 해요. 근데 이 택시의 결제 수단으로 파이를 활용하기도 하고요. 인도에서는 텐센트, 알리바바, 구글, 아마존까지도 여러분들이 그냥 들으시면 아시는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이 파이코인하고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속도라면요, 분명히 인도 내에서 파이를 채굴하려는 수가 정말 미친 듯이 증가할 거고요. 그만큼 파이코인의 희소성은 높아지면서 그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문제는 여러분 이겁니다. 이렇게 십사억 명의 인구가 파이코인을 채굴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채굴 속도 자체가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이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한정된 개수의 파이를 채굴하려고 하다 보니까 채굴 속도가 점점 둔화되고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영 점 영이였는데 현재는 영 점 영영사로 줄었습니다. 한 시간당 채굴량이요. 이 수치로 보자면은요, 이 년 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까지만 하더라도 일 파이를 채굴하는데 이틀이 걸렸었거든요. 근데 이제는요, 불과 이 년 만에 일 파이를 채굴하는데 십 일이 걸립니다. 다섯 배가 늘어난 거예요. 즉 파이를 채굴하는 난이도 자체가 점차 올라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아, 지금 우리 오픈 mainnet 출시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고 그 가치가 계속 높아지고 있어서 하나라도 더 많은 파이를 채굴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채굴 속도가 계속 둔화되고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파이 재단에서 엄청난 공지를 하나 냈습니다. 파이코인이 airdrop을 진행한다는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airdrop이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하자면요. 이 airdrop은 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흔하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재단에서 코인을 홍보하기 위해서 공짜로 코인을 나눠주는 거예요. 솔라나도 하고요. 비트코인 캐시도 했고요. 에이아이 코인으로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세타퓨엘 그리고 블록코인도 했었죠. 이게 매년 대박 airdrop 코인이 하나씩 등장을 하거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비트코인 캐시 이천삼백 퍼센트 상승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세타퓨엘 육만 삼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솔라나 이천구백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이 코인들의 공통점이요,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승승장구할 거라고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코인들이죠. 그러면 대체 이천이십사 년에는 누가 그 대박 airdrop 코인의 자리를 차지하게 될까요? 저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이 파이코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코인들을 airdrop으로 미리 무료로 받아 놓으면은요, 이런 미친 상승률이라는 수익까지 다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요, 공개 airdrop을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암암리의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들만 돈을 벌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비공개로 airdrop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정말 더 소수의 사람들만 접근을 할 수가 있겠죠. 돈을 버는 사람들이 계속 돈을 버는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되는 건데요. 이 파이코인이 이번에 진행하는 airdrop이 비공개 airdrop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시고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은 당연히 이거 무조건 받아가셔야겠죠. 이 파이코인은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스마트폰 어플로 버튼 하나만 누르면 무료로 채굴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보유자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벌써 파이코인 이용자요, 안드로이드에서만 오천만 명이 넘어가고요. 앱스토어까지 합치면은 일억 명이 넘어갈 걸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파이코인의 개당 가격이 얼마나 될지가 중요하겠죠. 이 가격이 얼마에 형성이 되느냐에 따라서 파이코인으로 앞으로 얼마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을지를 파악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파이코인의 가격요, 추정치가 놀랍습니다. 십 년 이내로 개당 가격이 칠백삼십팔 달러, 한화로 하면은 백만 원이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이거 굉장히 보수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백만 원이 아니라 최소 천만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죠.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 파이코인요, 독특한 채굴 방식, 기술력, 그리고 그 인기 때문에 제이의 비트코인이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요, 출시 초창기에는 천 원도 안 했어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일억 찍었죠. 이제 오억 간다, 십억 간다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십 년 전에 구백 원이던 비트코인의 전 재산을 올인해서 십 년 뒤인 현재 억만장자가 된 사람도 있죠. 제레미 다빈치, 이 사람은요, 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근데 비트코인 초창기에 구백 원일 때 투자해서 억만장자 됐고요. 지금은 전세기 타고 다닙니다. 근데 이렇게 제이의 비트코인으로 평가받는 파이코인은요, 전 재산을 올인할 필요도 없어요.
애초에 무료로 채굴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 없이 open mainnet 출시되기 전에 누가 먼저 많은 물량을 모으냐, 그냥 이 싸움입니다. 만약에 mainnet이 출시되면요, 네트워크의 사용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고요. 그럼 기존에 이 파이코인을 보유한 보유자들한테는 로또 맞는 거, 아니 로또 한 번이 아니라 수십 번 맞는 것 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그냥 이렇게 버튼 클릭 한 번씩 하는 걸로 쉽게요. 그리고 이 파이 네트워크 팀은요, 작년 말에 블로그에다가 이 open mainnet 출시 단계를 시작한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선언을 해놨기 때문에 올해 안에 open mainnet이 출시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무조건 이거 받으셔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럼 이제 이거 airdrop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띄워드린 제 번호 공일공 칠육팔삼 영구사사 번으로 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역전,
그러면 순서대로 제가 빠르게 airdrop 받으실 수 있는 코드와 일정에 대한 안내를 자세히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다만 배정된 물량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먼저 신청하시는 순서대로 받을 수가 있어요. 물량이 마감되면요, 더 받고 싶어도 못 받으니까 마감되기 전에 미리미리 신청해 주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이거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무료로 코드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딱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육팔삼 영구사사 번으로 이라고 보내시면은 신청이 완료가 되는 거고요.
역전.
꼭 여러분들 이거 빠르게 받으셔서 인생 역전의 마지막 기회 파이코인으로 잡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추가로 이 파이코인 보유하신 분들이 많이 아쉬워하시는 게 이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좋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아는 사람들끼리만 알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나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놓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파이코인 상장 일정 그리고 목표가 이런 다양한 정보들요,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입장해주시면 되는데요. 파이코인 채굴하는 방법이나 상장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 소통방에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다 파이코인 보유자분들끼리 모여있는 방이기 때문에 파이코인 공지 나오는 것들 그 어디보다 빠르게 정보 공유되고 있고요. 잘 모르는 것도 물어보면은요, 서로서로 잘 알려주시고 그럽니다. 집단 지성의 힘을 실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외롭게 파이코인 정보 여기저기서 찾아보지 마시고요. 소통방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는 방법요, 똑같습니다. 칠육팔삼 영구사사 번 번호로 이번에는 소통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요. 당연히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요. 파이코인 보유자들끼리 수익 잘 내보자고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는 소통방이니까 도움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